여러분 안녕하세요, 쏘이입니다. 제가 지금 카메라를 켠 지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 너무 어색해요. 아무튼 여러분, 제가 또 오늘 이렇게 갑자기 카메라를 킨 이유는 지금 떠나기 한 1시간 전이고요. 네, 짐을 쌌어요. 짐을 이렇게 쌌고 와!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가방을 들고 갈 건데요. 짐을 정말 최소화했고, 그런데 또 10월이다 보니까 일교차가 진짜 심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싶어서 오늘 이렇게 나름 제가 아무 옷이나 입지 않습니다. 아무 옷이나 입은 게 아니라 이 목티에다가 이 가디건에다가 제 영혼의 단짝이죠. 이 패딩, 경량 패딩까지 이렇게 챙기면은 일교차가 심한 그런 온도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딱 옷을 준비를 했고요. 제가 저번에 시내버스 여행할 때 실패를 했잖아요. 왜 부산까지 가는데 멘탈이 털려서 실패를 했는데 이번에 제가 다른 버전으로도 준비를 하겠다고 말씀드렸죠. 그게 바로 목포입니다. 그런데 제가 저번에 부산 갔을 때처럼 막 일정이 여유롭고 시간이 많곤 하지 않아요. 그래서 좀 최대한 시간을 단축해서 가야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지금 이 시간이 9시 33분이거든요. 그러니까 제 말은 지금 출발하게 되면은 철야를 한다는 말입니다. 제가 취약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추위에 굉장히 약하다는 점이고요. 두 번째가 밤을 잘 못 새요. 일단은 사당이라는 곳에 가서 사당에서 수원 쪽으로 이동하는 밤버스를 탈 예정입니다. 그 이후로부터 뭐 어떻게 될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제일 걱정되는 건 제가 밤을 샌다는 거. 그래서 제가 오늘 낮잠을 잤습니다. 낮잠 2시간을 잤으니까 그래도 좀 괜찮겠죠? 괜찮을 거라 믿고, 저번에 버스 여행을 하면서 너무 심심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이패드도 챙겨가지고 책을 좀 읽으려고 합니다. 이번 달에 책을 많이 못 읽어서 책도 읽고 시내버스 여행도 하고 출장도 다녀오고, 여러 가지 이렇게 겸사겸사 이렇게 하면서 좀 다녀올 것 같아요. 안 그래도 이번에 월급이 들어와가지고 이번엔 조금 여유롭게 다닐 수 있지 않을까. 물론 이 내면의 짠순이 본능이 자리 잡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마음만큼은 여유롭게 조금 여행을 다닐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괜찮겠지? 괜찮겠지? 그러면 저와 함께 사당으로 가보실까요? 고고! 사당에 도착했습니다. 사당. 바로 도착.
환승입니다. 감사합니다.
여러분, 지금 수원역에 도착했어요. 수원역에 도착했고 여기서 5시간을 더 버텨야 됩니다. 5시간. 상당히 무섭네요. 여기가 토하시는 분들도 있고 휘청거리는 사람이 많다 보니까 무서워. 오, 여기는 그래도 좀 번화가라서 사람들이 많네요. 여기 할리스에 갈 겁니다. 24시간.
드디어 탈출! 사람들이 그래도 있어서 그렇게 위험한 느낌은 아닌데 이제 5시에 오는 차를 타야 합니다. 맞은편에 여성분이 술 취해서 쓰러지셨어. 어떡해. 그래도 일행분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아휴, 이제 새벽은 무섭구만. 빨리 해 떴으면 좋겠다. 저는 밤이 무서워요. 밤이 싫어. 맞다. 화성 가는 버스입니다. 여러분 자다가 지금 헛김에 내렸는데.
87-3번.
여러분 자다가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이거 어디지 했는데 지도가 그 근처인 거예요. 그래가지고 홧김에 내렸는데 아, 추워. 아, 빨리 다른 곳으로 또 갈아타야 될 것 같습니다. 80번 버스. 지금 평택 안중까지 왔구나. 아직 해도 안 떴어. 지금은 오전 6시. 오전 6시입니다. 김 나오는 거 보여요? 김 나오는 거? 아, 졸려. 지금 비몽사몽. 아, 근데 진짜 버스 탔는데 그 따뜻한 히터 바람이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 졸린 와중에 행복했어.
80번.
아.
버스가 잠시 후 도착 예정입니다.
평택터미널 하차. 다음 버스가 한 20분 남아서 너무 추워가지고 여기 시외버스 터미널에 좀 이따 가겠습니다. 아, 진짜 거의 겨울 날씨인데? 겨울 날씨? 130번 빨리 와라. 춥다. 딸꾹질 나. 추워가지고 딸꾹질 나요.
감사합니다.